자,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뭐 시장 분위기가 완전히 뭐 예상을 벗어난 그런 분위기로 흘러가고 있죠. 자, 미국 증시도 좋았고 해외 증시 좋고 일본 증시는 이제 이 퍼센트나 상승 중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전부 다 좋은데 우리나라 증시만 아주 뭐 개판 오 분 전이죠, 지금. 특히나 이제 이 코스닥 쪽을 외인하고 기관들이 아주 작정하고 지금 던져버리고 있죠. 지금 우리나라 이 코스닥 특히 제약바이오 부분을 보면은 이 외인하고 기관들이 막 가지고 놀죠. 그냥 쟤들이 그냥 내리고 싶으면 그냥 팔면 되죠. 팔면 무조건 내리죠. 자, 거기에 완전히 지금 재미가 들려버렸다, 이렇게 좀 보여지고, 파생을 가지고 올렸다 내렸다 거의 뭐 단타를 치는 그런 흐름이 또 진행이 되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듭니다. 지금 특히나 이제 우리나라 공매도 부분을 정말로 손을 봐야 되죠. 이런 걸 보면은 공매도 세력, 그러니까 외인하고 기관들이 자기들 마음 내키는 대로 방향을 마음대로 가지고 놀 수 있는 뭐 그런 지금 시장이 되고 있다 보니까 이 파생에서 이제 하방으로 걸어놓고 그냥 갖다 때리면 내려가는 뭐 그런 지금 분위기죠. 그만큼 지금 이 개인 투자자들이 힘이 상당히 많이 지금 위축이 또 되어 있습니다. 많이 위축이 되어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외인하고 기관들 오늘 코스닥 작정하고 지금 갖다 때리고 있는 모습인데, 그러다 보니까 지금 밀리는 거죠. 자, 세계 증시 흐름하고는 좀 많이 따로 놀고 있죠. 완전히 따로 국밥처럼 놀고 있다. 아, 그런 분위기고, 지금 셀트리온은 어쨌거나 뭐 이런 시장 분위기에 갭 메꾸고 가자. 아, 지금 그런 아, 상황이죠. 아주 그냥 후려치고 있습니다. 후려치면서 갭은 반드시 내가 메꾸겠다 그러고 있죠. 자, 신한 외국인, 아, 참으로 이거 우리나라 증시 흐름 보면은 아, 정말로 좀 이해하기가 힘들죠. 어, 정말 이해하기 힘든 에, 그런 지금 상황입니다. 자, 금요일 효과라고도 볼 수 있고, 이번 주에 좀 크게 찍어 누르고 그 다음에 이제 좀 밀어 올리는 모습을 가져가 있다. 뭐 그런 분위기죠. 자, 셀트리온 지금 내려올 이유가 없죠. 지금 뭐 엄청난 호재들이 어, 추석 연휴 기간 동안, 어, 동안에 나왔고, 그리고 앞으로 나올 호재가 엄청나게 큰 호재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주 크게 준비되어 있고, 삼 분기, 사 분기 실적 아주 뭐 탄탄하게 나올 거고, 미국에서 바이오시밀러 사업 부분이 아주 잘 되고 있고, 뭐 하나 흠잡을 데가 없는데 단 하나죠. 뒷다리 잡는 거. 신한이 팔면 그건 내려가는 거죠. 자, 외국인들 신한, 제이피모간 참으로 좀 이해하기 힘든 상황이다. 일 차 목적지 화성 일삼육 이상 없습니다. 아무 이상 없다. 오늘 이만큼 내일 삼 퍼센트 내리면 뭐 월요일 오 퍼센트 오르면 되죠. 그런 자신감을 어, 잃을 이유는 전혀 없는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지수는 그렇게 뭐 나쁘지 않죠. 코스닥이 보합이고 이 코스피가 영 점 일 퍼센트 하락입니다. 자, 지금, 어, 나스닥 선물은 보합 수준이고 어제 다우가 일 점 오 퍼센트, 나스닥 일 퍼센트 올랐죠. 일본 증시는 이 퍼센트 잘 나가고 있습니다. 아, 이 퍼센트 정도 올랐고, 자, 지금 이 항생은 조금 내리고 있고 영 점 일 퍼센트, 아, 대만이 영 점 구 퍼센트 상승. 뭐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지수는 이렇게 어느 정도 잡고 있는 모습이죠. 그런데 내용을 들여다보면은 아주 기가 막힙니다. 정말. 정말 호재로 완전히 둘러싸여 있는 지금 셀트리온인데 기어이 지금 여기서 시작하고 찍어 눌러버리죠. 그냥 무조건 찍어 눌러버려서 지금 오일선 수준까지 내려왔습니다. 오일선 수준까지 내려서 결국은 갭을 메꿨죠. 갭을 완전히 메꿔버렸다. 오늘은 그냥 갭을 메꾸는 작업이 진행 중이다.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올려서 이제 쭉 밀어서 갭을 메꾼 수준이고, 얘는 갭 메꾸고도 남았죠. 각종 호재, 뭐 매출이 칠천억 이상 나온 부분, 어, 계약이 터졌죠. 거기다가 정식 승인이 난 부분, 그런 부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외인 기관들이 갖다 던져버리니까 밀려버리죠. 네. 자, 요런, 어, 상황이고, 제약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제 많이 올랐는데 오늘 거의 오 퍼센트 빼고 있죠. 자, 오 퍼센트 빼면서 결국은 얘도 갭을 메꿨습니다. 요날 고가가 십오만 오천육백 원이죠. 오늘 저가가 십오만 육, 저가가 십오만 육천 원, 십오만 육천 원, 고가가 십오만 오천육백 원, 십오만 육천 원, 한 사백 원 정도 갭이 남아있죠. 사백 원. 한 사백 원만 더 내리면 얘도 갭을 메꾸는 수준으로, 어, 엄청나게 찍어 누르고 있습니다. 자, 지금 갭이 생기는 거를 용납하지 않겠다. 그런, 어, 흐름이, 어, 진행이 좀 되고 있는 모습이다. 이 정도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여전히 역시나죠. 역시나. 신한이죠. 어, 셀트리온제약 신한. 한국에서도, 어, 좀 던져대고 있고, 어, 특히 신한이 공매도의 거의 뭐 핵심입니다. 핵심. 신한에서 지금 육만 삼천 주나 던지고 있습니다. 육만 삼천 주. 그러니까 얘들이 이렇게 던지는, 던지면서 내리려고 하면은 이유가 있어야 되는데 이유가 없죠. 지금 이유를 찾으려고 해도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냥 주가가 올라가는 게 나는 싫어 이거죠. 지금 공매도 세력들의 그런, 어, 지금 기업 가치 뭐 호재 이런 거가 아무것도 지금 먹히지 않는 그런 느낌이 계속 나고 있죠. 이렇게 육만 삼천 주 어디서 이렇게 많이 나가지고 물량을 갖다 던지는지 참으로 이거 좀 희한하죠. 이거 신한, 신한이 문제입니다. 신한, 신한. 그래서 지금 보시면 외인 기관이 코스닥 쪽을 많이 던지는데, 어, 지금 에이치엘비 그룹하고 셀트리온 그룹이 아주 크게 얻어맞고 있죠.
대표적인 공매도들이 찍어 누르고 싶어하는 일, 이 등 회사가 셀트리온 그룹하고 에이치엘비 그룹입니다. 걔도 이제 많이 물려 있으니까 그렇죠. 그 코스닥의 기관도 구백구십구억, 백억 정도, 천억 정도 매도 중인데 얘도 완전히 뭐 둘이서 짜고 치는 고스톱이죠. 보면은 기관이 코스피 쪽은 또 기관이 많이 던져대고 있고, 자, 이러한 분위기입니다. 특히나 에이치엘비 그룹하고 셀트리온 그룹이 많이 빠지고 있죠. 오늘 아주 많이 하락하고 있는데 이거는 어떻게 설명이 불가합니다. 이거는 그냥 신한이 많이 던지니까 내려가는구나. 이거 말고는 설명이 거의 불가하죠. 지금 뭐 이렇게까지 많이 짓눌러 놓은 상태에서 어 지금 정식 승인이 났고, 거기다가 어, 항원 진단 키트, 신속 진단 키트 부분이 에, 미국의 에, 지금 국방부 조달청에서 구매 대상자로 선정이 되었죠. 선정이 되어가지고 칠천억 이상 그런 계약 체결이 되었는데, 그런 부분이 있는데도 이렇게 내리는 거 보면은 참으로 이거 대단합니다. 정말 대단하죠. 자, 지금 이제 뭐 이렇게 눌러대고 있는데, 동트기 전이 또 가장 어두운데 지금 또 그런 어두운 모습을 한 번 더 보여주고 있죠. 정말로 어렵습니다. 정말로, 정말로 어렵다. 특히나 단기로 보시는 분들은 이 셀트리온은 중장기로 보고 가는 기업이죠. 중장기로 보고 가는 기업이다. 어차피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어차피, 어차피 올라가게 돼 있는데, 예, 지금 하여튼 뭐 단기적으로 보면은 아무튼 지금 신한하고 제이피모건 쪽에서 하여튼 이상한 일이 지금 뭐 벌어지고 있는데 도대체 왜 그러는지 참 알 것 같기도 하고 뭐 그러죠. 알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신한이 이렇게까지 괴롭히는데 회사에서는 백오십만 주 가져오지 않고 뒷짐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상당히 지금 좀 이상합니다. 이상하다. 이렇게까지 찍어 누를 뭔가 있나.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항상 말씀드려요. 알면서도 속아라죠. 지금, 지금은 알면서도 속아야 됩니다. 이게 지금 어쩔 수 없죠. 지금 아주 강력한 호재가 터져서 치고 올라갔는데 이걸 갖다가 지금 돈의 힘으로 밑으로 끌어내려서 이 갭을 메꿀 거라고는 정말 이 정도까지는 상상을 못했는데, 아무튼 지금 보면은 셀트리온에서의 신한은 그 어떤 상상을 하든 간에 상상을 넘어서는 그런 일들을 서슴없이 지금 진행을 해버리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자, 지금 여기서도 올라가다가 한번 확 눌러버리고 올라가다가 확 눌러버리죠. 계속해서 그런 작업이 진행되고 있죠. 자, 지금 이런 작업이 진행 중인데 이제 오일선 언저리까지 왔습니다. 오일선 언저리까지 왔고, 알면서도 속아야 됩니다. 이거는 알면서 속아야 돼. 내려가지고 여기서 더 내리든 말든 어, 마음대로 해봐 라고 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은.
어, 이제 거의 다 왔기 때문에, 거의 다 왔기 때문에 그래야 되는 거죠. 시기가 이제 다음 주면 구월 마지막 주죠. 그 시월 달로 넘어간데 마지막까지 크게 흔들어서 이렇게 이제 겁을 잔뜩 집어먹게 만들어서 신념을 흐트러뜨리는 믿음을 갖다가 산산이 부셔버려야 되죠. 그래야지 개인들이 이제 멘탈이 나가서 나중에 올라갈 때 물량이 후두둑 잘 떨어지겠죠. 지금은 여기가 비슷합니다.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지금 여기하고 아주 유사죠. 알면서도 속아라라고 계속 제가 여기서 말씀드렸었는데 알면서도 속아야 되는 시점입니다. 지금 이게 계속 그럴 것 같지만 어느 시점에 여기서 올라갔다 내렸죠. 올라서 내렸죠. 올라서. 그리고 여기서 이제 치고 올라갔는데 여기에서 한 번, 두 번, 여기서 올라갔을지도 모르죠. 여기서 올라갔을지도 모르죠. 여기서 올라갔을지도 모르죠. 모르는 겁니다. 지나보니까죠. 여기서 더 내려올 줄 알았는데 올라가 버리죠. 자, 지금 셀트리온이 요 언저리, 요 언저리, 요 언저리 정도 되는 거죠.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갈 거란 얘기입니다. 결국은, 결과적으로는. 모든 환경이 그렇게 되죠. 위드 코로나로 가면서 가장 강력한 지금 수혜주가 될 텐데 이렇게까지 흔들어 대고 있다. 이 정도 흔든다 그래서 정말로 겁을 집어 먹어야 되느냐? 그럴 필요는 없다는 거죠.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자, 더 내리면 그래 한번 더 내려봐. 매수기 한번 더 주는가 보다. 그렇게 생각해버리면, 해버리면 됩니다. 지금. 자, 무려 지금 제약은 오 퍼센트까지나 빼고 있는 상황인데 한 사백 원 더 빼야 되죠. 고가가 십오만 오천사백 원이니까 이 사백 원 아마 더 뺄 겁니다. 이거. 아, 지금 딱 분위기 봐서는 한 사백 원 정도는 더 빼고 결국은 갭을 메꾸는 작업을 할 걸로 지금 보여집니다. 이제 사백 원 정도 더 빼면 되는데 이거 빼버리겠죠. 십오만 오천육백 원이니까 이거 한 만주 던져버리면 나오니까 아마 그렇게 되지 않을까. 자, 지금 뭐 막바지에 아주 제대로 겁을 집어먹게 만들고 있죠. 그런 뭐 이십칠만 육천 원 정도에서 지금 진행이 좀 되고 있는데 호재는 그대로 차곡차곡 쌓이고 있습니다. 차곡차곡 쌓이고 있죠. 자, 지금 벌꿀오소리 정선이, 정신이 정말로 필요한 때입니다. 지금 거의 다 왔는데, 거의 다 왔는데 또 올라갔다가 확 내리고 또 올라갔다가 확 내리고 이런 거를 지금 거의 막바지에 마지막까지 지금 이런 작업이 진행되고 있죠. 이렇게 흔들다가 어느 시점에 치고 올라가 있죠. 그거는 모르는 겁니다. 언제 올라갈지는. 언제 올라갈지 모르. 그러나 올라가는 거는 확실하죠. 이게 안 올라갈 이유를 찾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 올라간다 라는 결론이 나오는 겁니다. 결국은 어, 셀트리온은 지속적으로 우상향을 할 수밖에 없는 구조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